안녕하세요. 좋은 품위 좋은 가격 빠른 씨에스 신선천재 김사장입니다. 어, 오늘부터 그 신규 상품을 하나를 등록을 할 거고요. 신규 상품 하나 등록해서 어, 등록 과정, 그다음 광고 설정 과정, 그리고 프로모션 뭐 등등 하나하나 이제 영상으로 풀어보면서 제가 이번에 등록한 상품이 어, 이제 시간이 지날수록 어떻게 노출이 되고 어떻게 판매가 되고 그리고 광고 로아스가 얼마가 나오는지 하나하나 순차적으로 영상을 통해서 풀어볼 생각이에요. 어, 그래서 이제 어, 쿠팡 셀러를 하고 싶으시거나 좀 잘 안 되시고 막히시는 분들이 있다면 어, 제 영상을 같이 보시면서 하나하나 맞춰가면서 좀 매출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상품 등록 바로 시작할게요. 자, 쿠팡 윙 접속을 하셔서 상품 관리, 상품 등록, 상품 등록을 누르시고 어, 일단은 지금 날짜가 어, 구월 십삼일이에요. 이제 명절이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명절 선물 세트 한번 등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상품은 음, 곶감 선물 세트를 할 거예요. 어, 상품명을 어떻게 설정할지 일단은 여기서 곶감 선물 세트, 곶감 선물 세트를 검색했을 때 어, 최상단에 나오는 요 상품들 있죠? 이 상품들이 상품 어, 썸네일이랑 상품명을 어떻게 했는지 한번 보고 이거를 좀 벤치마킹을 해서 등록을 하겠습니다. 음, 명절 선물 세트, 자연 그대로 곶감 이런 것들이 있죠. 그럼 저도 그걸 벤치마킹을 해서 명절 선물 세트, 곶감, 영동 곶감, 호두마리 곶감 선물 세트 이렇게 진행을 할게요. 제가 판매할 상품은 곶감 선물 세트인데 그 곶감 안에 이제 호두를 넣어서 이렇게 호두마리로 판매가 되는 키워드의 상품이에요. 아예 완전 곶감 선물 세트는 아니고 그래서 이걸로 설정을 했습니다. 곶감 하고 이제 옵션 선택을 할 거예요. 옵션 선택은 이제 저희 신선천재 김사장에서 지금 유통을 하고 있는 상품으로 시작을 할 거라서 저희 단가표, 단가표를 들어오셔서 선물 세트를 들어가시면 여기 선물 세트들이 있는데 곶감 호두마리 선물 세트, 네, 이거를 진행을 하겠습니다. 어, 이 상품을 복사를 해서 네, 제가 이제 사용하는 이제 원가 마진 계산하는 시트가 있어요. 네, 여기다가 이제 이 상품을 붙여넣기를 하면은 원가가 세팅이 되고 정상가랑 최종, 어, 판매가가 어떻게 설정을 할 건지, 그리고 이걸 하나 팔았을 때, 어, 최종 마진이 얼마가 나오고 최종 하나 팔았을 때 수익금이 얼마가 나오는지 이렇게 세팅이 되는 네, 그런 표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엑셀 시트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여기서 품목과 원가, 정상가가 나오잖아요. 그럼 옵션을 이대로 붙이면 네, 이렇게 곶감 호두말이 선물세트 삼십구, 그 다음에 육십구 정하고 한 박스죠. 한 박스 정. 그리고 여기 정상가랑 판매 원가 있죠. 그럼 여기는 정상가를 붙입니다. 정상가랑 판매 원가를 똑같이 하는 이유는 정-, 판매가에서 저희가 이제 할인 뭐 쿠폰이나 즉시 할인이나 이런 거를 세팅을 할 거예요. 그래서 판매가를 이걸로 놓고 이 뒤에, 어, 프로모션 세팅을 하는 그런 방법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저 같은 경우는 너무 낮은 마진으로 팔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판매하는 게 최소 마진이기 때문에 이렇게 세팅을 하고 여기서 가격을 최고 가격을 조금 올려요. 음. 공사공, 공사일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하고 수량은 넉넉하게 구천구백구십구. 그리고 이미지는 여기 시트를 눌러서 이 링크를 타고 가면은 저희가 준비해 놓은 이미지들이 있습니다. 여기서 원하는 거를 세팅을 하면 되겠죠. 일단 선물 세트니까 저는 이거를 썸네일로 할 거고, 그리고 잠시만요. 음, 다음 호두마리 세트니까 이거는 그냥 건시 요런 느낌이죠. 그래서 이거 이거를 설정을 하고, 그 다음에 뭐 농장 사진, 말리는 사진, 이런 것들을 세팅을 하겠습니다. 이미지 등록.
아, 여기 아니네요. 죄송해요. 상품 이미지. 옵션별 등록을 할 수도 있고 기본 등록을 할 수 있겠지만은 어차피 같은 상품이고 뭐 구수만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냥 기본 등록으로 세팅을 하면 되고요. 자, 이렇게 그다음 연필 버튼을 눌러서 이쁘게 제일 깔끔한 방향으로 이렇게 맞춰서 등록합니다. 음, 용량이 십 메가바이트를 초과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면 이게 용량이 커서 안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이 파일을 켜서 캡처를 합니다. 이렇게 캡처해도 되고 뭐 알캡처나 뭐 이런 그 프로그램을 사용을 해서 용량을 줄이는 방법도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캡처한 이미지를 넣으면은 들어갑니다. 그리고 추가 이미지, 여기 아홉 개를 넣으라고 되어 있는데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쿠팡이 시키는 대로 하는 게 제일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어, 아무래도 어, 이제 이미지가 부족하거나 하면은 그냥 있는, 있는 대로만 등록을 하시면 됩니다. 고, 고, 놓고. 자, 이렇게 보면은 이미지가 얘는 작고 얘는 크고 얘는 세로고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거를 좀 깔끔하게 맞춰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연필 눌러서 이렇게 맞추고, 또 연필 눌러서 이렇게 이 사장님 보이게 이렇게 등록을 하겠습니다. 등록을 하고 상세 페이지, 상세 페이지도 저희가 제공하는 상세 페이지가 있어요. 음, 여기 있네요. 다운로드, 다운로드를 해서 이 상품도 상세 페이지를 등록을 하겠습니다. 이것도 용량이 크네요. 그러면 이거는 이거는 캡처로 할 수가 없어요. 크기가 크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는 제가 용량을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알캡처를 이용해서 용량을 줄이고 있어요. 됐고요.
네, 이렇게 용량을 줄여서 상품 등록을 하고요. 이쪽은 굳이 하셔도 되는데 안 하셔도 됩니다. 제조사는 음, 이게 저희가 사업자명이 후르츠예요. 칠 담력사 요 정도만 써주면 되고요. 어, 신고 대상 아니고 병행 수입 아니고 미성년자 구매 가능하고 상품 면세, 면세에 대해 면세로 체크를 합니다. 그다음 검색어. 검색어는 아시다시피 여기서, 어, 여기서 어떤 키워드를 쓸 것이냐 거든요. 근데 제가 곶감 선물 세트를 검색을 했을 때 요 내용들이 있잖아요. 이거 그냥 긁어, 긁어버려요. 그냥 바로 긁어서 등록. 여기다가 키워드별로 쉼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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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쉼표 해서 엔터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곶감 호두말이 세트, 곶감 호두말이, 어, 또 뭐가 있을까요? 음, 이것도 이십 개까지 가능하니까 이십 개를 다 넣어주시는 게 좋은데 도저히 생각 안 나시면 네, 나는 만큼만 써주시면 됩니다. 내려서 검색 필터를 넣어줄게요. 검색 필터는 즉시 섭취 식품이고요. 그 다음에 냉장 보관, 선물 세트 여부, 선물 세트 넣을 수 있는 거는 넣어주시는 게 좋아요. 비건 여부, 비건. 네, 이 정도 하고 내려가겠습니다. 이거는 농수축산물의 상품 전체 페이지 참조를 누르시면 되는데, 만약에 어, 농수산물 같은 신선식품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뭐 요런 느낌 이런 거는 필요 없고, 필요한 것들이 있고 필요 안 한 것들이 있는데, 상세 페이지에 이 필요한 것들이 없으면 여기 써주셔야 되고, 필요한 것들이 있으면 그냥 이렇게 상세 페이지 참조를 누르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다시 내려서 이 출고지 같은 경우에는 어, 저기 이 상품을 출고하는 출고지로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렇게 해주시면 좋고, 어, 아니면은 내 사업자, 내 사업자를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어, 제주도는 가능 불가능해서 체크해 주시면 되고, 이 상품은 신선 냉동이죠. 신선식품이기 때문에 신선 냉동을 체크를 합니다. 체크하고 목품 배송 가능 체크해놓고 기본 배송지는 일 일 체크합니다. 근데 만약에 음, 일 일로 했다가 안 나가면 배송 지연이 될 수 있어서 그래서 안전하게 이 일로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무래도 이 일로 하는 것과 일 일로 하는 건 그 주문량의 차이가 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 일로 하고 배송 관리를 좀 타이트하게 하시고, 혹시라도 어 이제 출고지에서 지연이 된다라고 하면 그때 이 일로 한 이틀 정도 하루 정도 바꿔서 그 다음에 출고에 그 점수가 깎이는 거는 방지를 해주시, 해주시는 게 좋고, 애초부터 이 일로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반품 택배비 삼천오백 원씩 해서 등록을 하겠습니다. 아, 이걸 안 했네요. 음, 이제 브랜드, 브랜드 없음을 하셔도 되는데, 이게 제 사업자명이 푸르푸르 후르츠니까 저는 푸르푸르 후르츠로 하겠습니다. 판매 요청 해서 조회를 누르면 상품이 등록이 되었죠. 상품이 등록이 되면은 제일 먼저 중요하게 확인해야 될 게, 지금 이제 로딩이 좀 있어서 이게 안 나오거든요. 그럼 다시 조회를 계속 눌러서 이렇게 떴죠. 떴을 때 이 노출 상품 아이디와 이 노출 상품 아이디가 같은지 같지 않은지 확인을 하셔야 돼요. 같지 않으면 여기 이렇게 세트로 안 나옵니다. 세트로 안 나오기 때문에 반드시 상품 등록하시고 여기 노출 상품 아이디를 꼭 체크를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어, 상품 등록 간단하게 이 정도로 설명을 해드렸고요. 어, 다음에는 이제 프로모션이나 쿠폰 등록하는 방법들, 그리고 어, 광고 세팅하는 법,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영상으로 다뤄볼 거니까요. 이제 쿠팡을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부터 하나씩 하나씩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댓글 남겨주시거나 어, 저희 네, 신선천재 김사장 들어오셔가지고 여기 씨에스 문의로 내용을 남겨주셔도 저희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품위 좋은 가격 빠른 씨에스 신선천재 김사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